안녕하세요. 미라클라이프 미라티비입니다. 오늘 벌써 삼십팔 일째, 삼십구 일째 일기 읽어드리고 있네요. 네, 감사일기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홍천 가는 길 늦가을의 단풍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보고 듣고 움직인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느끼지 못했던 순간까지 모두 모아 풍성한 감사가 흘러나왔습니다. 모두 가지 말라고 한 곳에 단 한 번도 빠지지 않았던 모임에 수십 명, 기백 명 이상 함께 했던 그곳에 혼자서도 갈 수 있는 용기가 감사합니다. 그것은 삼십팔 일째 변함없이 감사일지를 매일 쓴 덕분입니다. 체라 공동체의 기운이 감사합니다. 밤길 운전 중에도 평안함이 감사합니다. 집에 돌아와 보니 구만 원짜리 딱지가 별말 없이 얼른 내버리라고 인터넷으로 송금하는 남편이 감사합니다. 아깝지만 구만 원보다 더 크고 헤아릴 수 없는 깊이 묵은 사랑이 감사합니다. 어, 이날은요, 홍천에는 저희 회사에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가는 길에 늦가을의 단풍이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갑자기 딸과 아들과 남편이 보고 싶었던 것은, 저는 좋은 음식이나 좋은 환경이나 좋은 것을 보면 가족이 정말 누구나 먼저 생각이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똑같았습니다. 그날도, 어, 열심히 일하고 있을 남편과 또 입시 때문에 마음이 고생하고 있는 아들, 또 열심히 살고 있는 딸들이 생각나면서 함께 이런 것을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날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도 빠지지 않았던 모임, 말하자면 세미나 같은 것이었는데요. 모두 가지 말라고 했어요. 현재의 제 상황을 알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가족들도 그렇고 많이 가지 말라고 했는데 저 혼자서도 갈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녀왔어요. 그것은 제가 이렇게 감사일기를 쓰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흔들림이 없이 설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만들어진 행동과 생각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날 세미나만 마치고 밤중에 올라오면서요, 굉장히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그전엔 뭔가 참석을 안 하면 뭔가 내 것을 뺏길 것 같고 불안하고 염려스럽고 이랬던 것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마음이 하나도 없이 굉장히 편안했어요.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laughs> 구만 원짜리 교통 딱지가 집에 떡하니 날라와 있는 거예요. 그런 거 남편이 굉장히 잘 챙기거든요.
그런 거 오면 얄짤없이 저한테 전화하고, 예전에는 그런 거 올 때만 저한테 전화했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제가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별 말 없이 이런 거 얼른 내버리라고 인터넷으로 본인이 직접 저에게 송금을 해주더라고요. 본인이 직접 내주더라고요. 구만 원이란 돈이 굉장히 아까웠지만요. 그 순간 또 남편의 정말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크나큰 사랑을 느꼈던 시간이었기도 합니다. 행복입니다. 왕갈비 뼈를 가지고 하루 종일 놀고 있는 아가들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행복합니다. 특별히 병치레 없이 자라주는 강아지들이 감사와 행복을 줍니다. 양쪽 부모님께 전화드리며 행복했습니다. 시부모님은 하루 여행 다녀오신다 하셔서 엄마만 모시고 다녀오기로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늘 울컥과 동시에 행복합니다. 이것저것 많이 해드리고 싶고 그래야 행복한 나이기에 며느리이기에 딸이기에 부자여야겠습니다. 저희 집은 푸들 강아지가 네 마리 있어요. 다섯 마리였는데요. 한 마리가 문이 잘못 열려 있어서 나갔다가 집에 돌아오지 않아서 지금 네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가들이 어, 왕갈비 뼈를 가지고 하루 종일 놀고 있어요. 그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귀엽든지 행복한 순간들이 종종 주어집니다. 양쪽 부모님께 전화드리고 부모님께 찾아뵙고 특히 이제 시부모님께 참 자주 찾아뵙는데요. 가깝기도 하고 친정부모님도 굉장히 가깝지만 남동생과 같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시댁을 더 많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늘 뵐 때 울컥함이 올라옵니다. 음, 그런 울컥함은 그분들이 두셨던 사랑의 깊이를 알고 내가 다 아직 못하고 있음에 울컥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때는 카네기 인간 경영 리더십을 읽었는데요. 음, 마츠다씨 전기의 오늘은 성과 제일주의의 바탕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랐던 고노스케 회장의 마음 때문에 이룩된 것이다. 음, 일본의 전기회사가 예로 나왔었는데 이게 마음에 참 와닿았습니다. 지금 현재는 모든 일들이 제가 하는 일도 그렇거든요. 인간적으로 어떠, 사람이 어떤 거에 관계없이 성과 위주입니다. 완벽한 성과 위주의 일이죠. 제가 하는 일은요. 근데 이제 성과 제일주의보다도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리더, 그런 리더 속에서 어, 정말 지금의 이 마츠다시 전기 회사가 만들어진 것들을 예로 들어 들면서 보여준 것을 참 저는 감동스럽게 읽었습니다. 예, 삼십구 일째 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구 일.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다섯 시 삼십오 분, 다섯 시 오십삼 분부터 음, 작성을 시작했네요. 감사. 엄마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감사합니다. 옆에 계시면서도 연신 감사합니다를 스스로 말씀하시는 엄마는 정말로 절대긍정, 폭풍긍정이신 분이심이 감사합니다. 자주 모시고 나와야겠습니다. 멀미도 없이 오가며 감사한 시간입니다. 생각과 다르게 시간이 흘러 저녁을 혼자 먹은 남편이 감사합니다. 한 번도 입으로 저녁 혼자 먹는 남편을 감사하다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변해가는, 변화하는 내가 감사합니다. 혼자 저녁을 먹는 남편에게 미안하고 고맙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상치 못한 동생의 물에 대한 검토가 관심이 감사합니다. 엄마가 사시는 동안 건강하시도록 끊임없이 무엇이든지 관심을 갖게 합니다. 눈에 녹내장 말고는 건강하신 엄마가 계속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금처럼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까지 엄마와의 여행을 빨리 계획해야겠습니다. 엄마하고 함께 보낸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늘 긍정적이셔서 와, 진짜 그 긍정은 그 긍정으로 우리 삼남매를 지금까지 키워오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분입니다. 엄마와 작년 십이월에 하루 여행을 계획했었는데 지금 현재로는 못 갔거든요. 참 이렇게 계획만 하고 못, 실천을 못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봄이 오기 전에 엄마와 함께 여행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남편이 혼자 저녁을 먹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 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나는 일하니까 너는 알아서 저녁 먹어라는 식의 삶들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후회되는 시간을 가졌고요. 지금은 될 수 있으면 남편 저녁을 제가 손으로 직접 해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날은 남편이 혼자 그렇게 저녁 식사를 한 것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했던 날입니다. 그리고 미안하고 고맙고 그런 시간이, 와, 이런 감정의 시간이 저에게 다가온다는 게 참, 음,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행복입니다.
새벽 비 소리가 행복합니다. 멋진 카페에서 차 한 잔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오랜만에 빗소리의 정겨움을 느낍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니 행복합니다. 예전엔 미처 몰랐습니다. 혼자 나의 루틴을 하고 혼자 책 읽고 혼자 성경 읽고 삶에 나의 잠재의식을 채우는데 가장 중요한 시간임을 깨닫고 또 채워져 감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제가 비 오는 걸 굉장히 많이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멋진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하는 상상, 차를 한 잔 하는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비 오는 날은 행복합니다. 왜 이런 상상을 할 수 있냐면요. 비 오는 날 친구들을 만나거나 비 오는 날 무작정 멋진 카페에 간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정겨움, 음, 빗소리에 그 투툭거리는 행복함 이런 것들을 상상하는 것만으로 행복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체인지 라이프를 하면서 어, 감사일기를 쓰면서 이른 아침 일어나고 새벽에 일어나는 걸 시작으로 해서 제가 일찍 자게 되더라고요. 일찍 자니까 일찍 일어나지게 되고요. 일찍 일어나려면 전날부터 준비해야 된다고 하죠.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일찍 일어나려고 하니까 일찍 자게 됩니다. 그래서 뭐가 달라졌냐면요. 밤에 중요하지 않은 시간을 보내는 것들을 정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더 일찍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행복한 시간을 더 많이 갖고 있는데요. 요즘 이렇게 삼십구 일째 일기도 이렇게 행복한 마음으로 음, 일기를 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바꿨거든요. 듀얼폰으로. 화질이 훨씬 음, 선명하고 깨끗하고 와, 요걸 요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 것 같아요. 겨울 들어 올해 일월 들어 음, 가장 아니네요. 벌써 이월이네요. 일월, 이월 들어서 가장 추운 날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밖에 마당에 내놨던 야채들이 좀 다 얼었거든요. 좀 아깝지만 그래도 추운 날씨, 쌀쌀한 날씨도 행복하고 상쾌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상쾌한 일주일의 중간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